2022년 1월 19일 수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10가지 계명 중 7번째 계명인 간음하지 말라는 앞에 나온 살인죄가 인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인간과 하나님 모두를 향한 범죄였다면, 간음은 인류 역사상 가장 광범위하고도 지속적으로 저질러지고 있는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간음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정상적인 부부 사이에 행해지는 관계가 아닌 모든 형태의 다른 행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중에 가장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 가정입니다. 그러면 그 가정을 이루는 가장 기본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과 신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부부인 아담과 하와를 손수 지으시고 짝지어 주시면서 서로 믿고 신뢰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간음이란 이러한 믿음과 신뢰를 깨뜨리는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부 사이의 신뢰와 하나됨을 깨뜨리고 나아가 가정을 파괴하며 사회 전체의 질서를 깨뜨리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바로 간음입니다. 이런 점에서 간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전체의 질서를 파괴하는 심각한 범죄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물질의 풍요 속에서도 점점 더 서로를 불신하고 서로에 대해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현대사회에 만연한 타락으로 인해 가장 신뢰해야 할 관계가 깨어지고 서로에 대한 불신이 싹틈으로 사회 전체의 불신과 불안이 확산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유혹에 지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관계는 물론 사람 사이의 관계까지도 모두 깨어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도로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해 주실 것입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때 우리는 산자의 편에서 하나님이 나팔을 부실 때에 기뻐 뛰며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약속은 지키기 위함이지 깨어지기 위함이 아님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하나님과 약속하시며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